트리트먼트 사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매일매일 쓰는 거는.
아,
근데 만약에 여기에 얘를 이제 오늘부터 쓸 거예요.
잠깐만, 이게 토너죠?
아니, 이게 토너예요.
아, 예, 이렇게 바른 거예요?
<laughs> 네네, 맞아요.
1, 2, 3, 4고 이게 토너로 닦아내고.
이렇게는 네, 아이크림 눈꺼풀까지 같이 바르고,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세럼 바르고 영양크림 발라주시면 돼요.
아, 그, 음, 예, 예.
그리고
야, 안 비쳐요. 이것만. 예.
요 infuser는 비타민 D를 활용한 이제 트리트먼트인데, 바르는 순서대로 그대로 바르시고 나서 얘는 마지막에 발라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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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 사용할 때는 영양크림은 따로 사용하지 않아요.
아, 아,
그런데 만약에 영양크림을 덧바르고 싶다 하시면은 30분 후에 바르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고객님.
음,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는 게 여기에 페이스 오일을 드릴 거예요.
아,
페이스 오일을 여기 단계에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아,
페이스 오일 일로 끝.
음,
아침 저녁으로 3번. 한 번 사용할 때 3번 정도 펌핑해서 쓰시면 돼요.
음, 그러면 얘 바르고, 얘 바르고, 얘 이렇게.
영양크림은 굳이 안 발라도 돼요.
아,
얘가 있으니까 얘 바르고 얘를 바르세요. 바르는 동안에는.
네,
근데 원한다, 나는 크림을 바르겠다 하면 30분 후에 크림을 바르고 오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얘 이제 얘 바른 방법. 네.
얘 바르는 방법, 요 단계에 바르시잖아요.
얘 뜯으면 이렇게 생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얘를 뜯으면.
아,
근데 이거는 무한정제가 무한정제이기 때문에 안정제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뭐지? 이거 뭐라 그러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기한이 짧아요.
아, 유통기한? 아, 아,
유통기한이 짧아요, 고객님. 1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실온에서 보관을 해주시면 되는데, 얘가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예, 네,
얘를 다 써요, 고객님. 그럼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면은 분리가 돼요.
아,
얘도 해서 올리면은 얘도 분리가 돼요, 고객님.
예,
그러면은 요거를 꺼내서 여기다가 넣고 사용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사용 이제 다시 요거를 하면은 이렇게 돌리면은 다시 이렇게 사용하시고, 제가 보냉백을 드릴 거예요.
음, 아, 예,
요게 보냉백인데 얘를 한번 꺼내잖아요.
아,
그럼 얘를 다시 여기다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놓고 보관을 하시면 돼요.
예, 아,
네. 그리고 오일층하고 수분층하고 분리가 될 수 있어요. 안정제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고객님.
음.
네.
그럼 끝이에요?
네.
얘까지 넣어서 넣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여기 보냉.
어, 이거 버리면 안 되겠네요?
이건 버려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같이 넣어서 사용하는 게 괜찮고요.
예. 음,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얘를 뺐다가 넣었다가, 예, 아,
근데 이게 번거롭잖아요. 그냥 얘만 해서 그냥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끝난 거죠?
네.